뭐 먹으려고?
땡그르르다.
불족발? 맛있겠네, 불족발. 나도 불족발 먹고 싶다.
아, 이거 그거다. 아찌라노 배 아까 처음에 했던 거.
두 번째 라운드 됐어요. 저 꼴등했어요. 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꼴등했는데 지금? 야, 점프. 아, 나 밀지 마. 아, 밀지 말라고. 야, 가자. 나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나 이거 지겠는데? 우와, 콩콩 콩콩 점프 콩. 오케이. 다 넘어져라.
안 넘어질 거야?
아, 넘어져라. 저 꼴등했어요.
아이.
아이, 비켜. 비키라고. 아, 넘어졌어. 아, 닉데이. 야, 나 밀지마. 점프 점프. 아, 떨어지다. 야, 떨어져 죽어.
자도 아직도 안 왔네.
왔네, 왔네.
아, 저 완전 꼴등인데. 아, 이거 죽겠는데 이 정도면. 아, 점프. 아, 떨어졌어. 망했다 이거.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점프
들어왔지롱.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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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야야야.
제발 들어가고 싶어.
나 불족발 먹을까, 오늘 저녁에? 술 먹방고?
들어가고 싶어. 아, 넘어졌어. 아.
어떻게 됐어?
와, 네, 42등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와, 심장 쫄깃쫄깃 쫄깃쫄깃.
<laughs> 나도 사줘, 사주야.
왜?
나도 불족발 사줘.
아, 맞아. 나 어제 아팠지?
간신히 들어왔다고.
맞아. 먹지 마, 너는. 그만 먹어, 자두야.
아, 왜요?
자두님 오늘 방송 보니까 얼굴 부으셨던데?
어제 응급실 갔다 왔거든.
전에도 부어 있었는데?
어디 아파요? <laughs>
응?
아니야?
고맙다.
뭘 고마워, 너 원래부터 부어 있었다니까. <laughs>
원래부터 부어있었대요.
야, 이거 그거다!
뭐예요? 문으로 돌진.
너가 좋아하는 거!
개구리 쪼루.
야, 2번이야, 2번!
이거 확실하냐?
2번이야, 2번!
아, 일단 보내자.
이거 처음에 2번이야!
아, 아니까 아까 처음에 아까 아니었다고.
아니, 2번이었어, 아까도! 그치?
그럼 2번으로 갑시다. 딴 데 가지마.
아니, 왼쪽 기준 2번! 왼쪽 기준 2번!
애들 알아서 가겠지.
야, 달려 달려.
아니, 왼쪽 기준 2번이라고, 왼쪽 기준 2번!
얘들아.
응, 아니야,
아니잖아요.
아니잖아,
3번! 3번,
어, 맞네?
멍청아!
3번, 3번!
어, 맞다 맞다.
애들 보내, 애들 보내, 애들 보내! 여기 없잖아.
아파, 아파, 아파.
야, 비키라고!
야, 여기 아니야. 나 꼴등이야. 아, 다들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나 꼴등인데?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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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왜 이렇게, 아, 나 너무 밀지 마.
야!
아, 나 너무 밀지 마. 아파. 나 넘어진다고. 아, 아싸, 두 번째. 아, 나 넘어졌어. 아, 씨.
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제발.
야, 점프!
오, 27등, 27등.
<laughs>
나 죽을 뻔했다고.
아, 2등인가?
와, 27등 했어요. 30명 생존.
팀전 나오겠는데?
아주 좋아.
팀전 개 싫은데?
아, 팀전 나오면 셋이 팀입니다. <laughs>
팀전 너무 싫어요. 우리 팀 너무 못해서.
셋이 팀입니다, 셋이.
팀전에서 이겨본 적이 없어.
당연하죠. 못하는 사람 3명이네. <laughs> 괜찮아요. 저희 고인물이 캐리해줄 겁니다.
맞아, 항세가 해줄 거야.
<laughs> 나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팀게임이다, 팀게임. 이거 저 방어 잘해요, 방어 잘해요.
아이씨.
저 이거 방어 잘합니다.
나 이거, 아니야, 이거 방어하러 갔다가 안, 이거 그냥 밀어야
저거 미는 건데?
네, 미는 거예요.
돼.
아, 방어하러 가야 돼요. 마지막에. 협동 잘 밀어줘요.
밀어!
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얘들아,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 누가 나 팀킬했어. 나 넘어졌다고. 나도 밀고 싶어. 내가 1등이다. 나 혼자 미는 거 뭐야? <laughs> 나 혼자 민두? 뭐야? 왜 나 혼자 민우? 뭐야? 왜 안 밀어줘? 아, 넘어졌어. 자꾸 나 넘어뜨리지 마요. 아니, 앞으로.
야, 이거 야, 이거 밀어야지. 야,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들지 마!
아니, 들지 마.
얘들아 뭐해?
아니, 틀을 뭐야, 이거.
밀어야지. 들고 있네 이 새끼들.
밀어, 밀어, 빨리 밀어. 아, 빨리 밀어. 저 2등이야, 2등.
나이스, 나이스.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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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여기, 여기, 여기,
아, 됐다, 됐다,
계속
방어, 방어,
됐다.
밀어!
방어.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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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점프해 점프 계속!
밀어줘요. 밀어줘. 야. 자, 이거 노란 색깔 마크 할게요. 빨랑, 빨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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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아싸, 이거, 야, 내려갔다, 내려갔다, 이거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야 들어가다 들어가다 이거 막아버려.
내려왔다.
못 들어가게 해버려.
오케이, 나이스.
아싸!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고.
노란팀 개불쌍하누.
<laughs>
제가 방어했어요. 노란색.
나이스 나이스.
저 이거 잘해요. 방어.
노란팀 난죽택.
<laughs>
노란팀 난죽택. <laughs>
노란팀 죽었다고.
존나 열심히 하누.
다 떨어져라. 야, 17명 남았어.
와, 근데 저희 다 살아남았어요. 14명은 적이다.
할 수 있다!
4명이 적이라고요? 16명이 적인데?
<laughs> 왜 16명이에요?
자두만 적이다.
<laughs> 다 적이에요?
아니야!
야, 이거 그거다.
살금살금이다.
야, 이거 씨, 그 먼저 안 가. 절대 안 간다. 자두야, 먼저 본, 자두 밀어봐야지.
나 밀지 마!
양세바리님 일로와요. <laughs> 양세바리님. 야, 양세바리님.
저기다, 저기다.
양세바리님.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오, 예. 오, 아니, 자두님 저 떨구면 어떡해요?
오, 오, 오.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저 떨궜어요. 아!
아, 밀지 마! 밀지 말라고요! <laughs>
아, 야!
나 몇 번 떨어지는 거야.
무빙, 무빙.
치마 입은 사람 누구예요? 저거 바지 입은 얘, 바지 입은 얘. 아, 밀지마, 그만 밀어. 아이, 제발.
야!
안 돼, 빨리 달려가. 나 죽겠다. 안 돼, 밀지 말라니까. 아이, 눈치 겁내 보내 저기. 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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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아이, 아싸!
Nice!
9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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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등. 다 들어왔습니까?
와, 자두 들어왔노.
Nice, nice!
저 9등, 9등.
와.
시온님 hi! 시온님 안녕!
<laughs> 나 길 열리자마자 존나 뛰었다, 진짜로.
저도요, 저도. 다 살아남았노? 다 살아남았노?
<laughs>
이제 같은 팀이 아니다.
이제 결승전은 적이다. 아군 같지만 적이다.
아, 이거 싫은데.
마지막 라운드. 나 이거 처음 해봐. 산 넘어요. 자두님 넘어져요.
이게 마지막.
제발 넘어져요. 제가 먹겠습니다. 치킨. 내가 먹을 거야, 치킨.
자두 자빠져라.
아, 10명에서 이거 실합니까, 이거. 이씨. 아, 누구야, 누구야. 아, 나 꼴등인디? 어어어, 야, 밀지마, 밀지마, 아파. 아이, 공이다.
오, 무빙.
다행이다.
오, 오, 무빙.
야야야, 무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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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아오, 오, 오, 나 1등 할 거야. 나 2등이다, 나 2등이다, 나 2등이다.
오.
아쉬워. 뭐 이렇게 뭔가 빨라, 이렇게. 뭐야, 점프해야 돼.
아.
점프해야 돼. 점프, 점프, 점프. 아, 야, 비켜봐. 아, 비켜보라고. 아, 진짜.
아,
아!
아이.
제가 잡았어.
아, 나 바로 옆에 있었는데, 씨.
아, 알록달록이 이겼어. 뭐야, 로봇이야. 로봇 친척.
얘는 핵이 아니야.
로봇
아, 오른쪽에서 뭐 했어?
얘는 핵 아니야.
수비 제대로 했어야지.